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이렇게 단봉술처럼, 단봉처럼 이렇게 잡고 하는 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봉처럼 잡으면 톤파가 여러 가지 공-, 방향으로 공격이 가능한데, 단봉처럼 잡으면 이제 이렇게 칼, 아니, 몽둥이와 이렇게 목검이랑 이렇게, 이렇게 대적하기가 편하죠. 다른 경우에 비해서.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경우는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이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잡으시면 조금 위험합니다. 손가락이, 손가락이. 이제 예를 들면 이렇게 때리시면 예, 맞고 나서 이 막았을 때 이렇게 막았으면 이제 보통 사람은 이제 이렇게 다음 동작을 위해서 걷어들이죠. 걷어들여 가지고 이렇게 막으면 다행인데, 이렇게 때리는데 이렇게 막았는데 이게 미끌려서 여기 손가락이 여기 탁 걸리면 엄청 아픕니다, 손가락이. 그래서 이렇게 잡으시는 것보다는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탁 막는 게 안정적으로 막고, 사람에게 이제 들어갔을 때도 이렇게 내가 칼, 이게 몽둥이가 작으니까 단봉이니까 이런 긴 장봉에 이제 대적하려면 되게 파고 들어가야겠죠. 파고 들어갈 때도 이게 이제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안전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편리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항상 한 손이 남죠. 쳐내서 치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반대 방향에서 날아오는 것도 이렇게 막으시고 이렇게 들어가셔서 그래서 찌르시거나 치시면 됩니다. 아니면 그냥 여기서도 이렇게 막을 수 있죠. 그게 막고 그 다음 손도 막고 막고 난 뒤에 이렇게 때리셔도 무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사용하시면은 이 공격과 방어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단봉으로 잡고 때리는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 시간으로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